안녕하세요. 떠나볼까 TV입니다. 가을하면 떠오르는 코스모스, 코스모스 꽃도 구경하고요. 그 다음에 가을에 딱 어울리는 음식, 추어탕을 정말 좋아하는, 사랑하는 Rich언니와 먹고 왔습니다. 언니, 추어탕 정말 맛있었다. 다음에 또 가자. 이번 가을도 정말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보내서 좋았네요. 진짜 맛집인가 봐요. 정말 줄을 길게 서 있네요. 이 집은 뭐 대기표, AI 로봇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아날로그식인데 정말 맛집인가 봐요. 사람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 이제 일단 국 종류고 그리고 세팅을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세팅이 빨리빨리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자리 순환은 빨리빨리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기다리지 않았습니다. 이 집은 대기 시간보다 빨리 재료가 소진된다고 하니 그게 못 먹을 수도 있겠죠. 늦게 가면. 추어탕을 시키면 나오는 기본 상차림에 돼지 수육도 있어요. 그러니까 수육을 별도로 시킬 필요는 없더라고요. 수육뿐 아니라 새싹, 삼, 저게 저것도 주더라고요. 한 뿌리씩. 냠냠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약속 없이 갑자기 찾아가서 연락했는데도 아주 반갑게 맞아주는 우리 언니, 친언니 같은 언니. 언니야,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김치 맛있다.
김치 맛있네.
김치 맛있다.
내 이집에 김치 안 먹어봤는데.
맛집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카메라만 딱 켜면 먹는 얘기밖에 안 해요. 지인들이, 같이 식사를 하는 사람들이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하면 돼요.
이봐, 너랑
드디어 추어탕이 나왔네요. 근데 대화 내용이 정말 웃깁니다.
뭘로 한 거지?
뭘로 한 거지? 카레밥이라고 하네요. 웃기죠? 저 걸쭉한 남원식 추어탕에 그 부재료 넣거든요. 방아, 부추, 들깨가루, 계피, 마늘, 땡초, 그 다음에 들깨가루도 듬뿍 넣어서, 저는 들깨가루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럼 국물이 정말 걸쭉해서 진짜 국물이 맛있어요.
대핀가?
어, 그거 상추잖아.
근데 이게 얼마나 영양가가 많은지 이게 제가 느꼈냐면, 이게 점심이었거든요.
향이 너무 좋아. 뿌리고 갈까?
이날 저녁 안 먹었어요. 배가 안 고파.
와.
진짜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. 원래 국 따로 밥 따로 먹는데 이 유튜브 촬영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이렇게 말아서 먹거든요. 그럼 더 맛있게 보이니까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원래 맛있다 하고 조용히 먹고 나오는 스타일인데 막 말이 많지가 않거든요, 제가. 근데 어째요, 유튜브 찍으려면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부추 넣고, 저 보세요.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진짜 맛있다 언니야. 이런 맛있는 데를 혼자만 다니고 이제 데리고 오노라고 제가 좀 했죠. 언니야, 맛있는 데 같이 가자. 정말 맛있었어요. 봄을 끝으로 여름을 보내고 가을에 다시 마주한 언니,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좋았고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더 좋더라. 언니 항상 건강하고 다음에 또 봅시다. 떠나볼까 구독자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맛있는 음식 드세요. 감사합니다.